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뷰브로스의 조브로입니다. 네, 썸네일을 보고 들어오신 분들은 이런 치닝디핑 철봉에 대해서 관심이 있거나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보시는 대로 저의 자취방에는 치닝디핑 철봉이 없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과연 우리가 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이나 하는 그런 비싼 건조대가 필요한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대부분의 남성들은 턱걸이를 한 개도 못합니다. 이렇게 턱걸이를 한 개도 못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가정용 치닝디핑 철봉에 관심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왜냐면 헬스장에서 턱걸이를 하기에는 한 개도 하지 못하니까 창피스럽고, 따라서 이런 가정에서 할 수 있는, 집에서 할 수 있는 제품을 찾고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그러면 지금 한 개도 못하는 사람들 폄하하는 거냐? 그 사람들의 의지를 무시하는 거냐? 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절대 무시하는 게 아닙니다. 지금부터 제 이야기를 조금 해볼까요? 저도 제대하고 나서 늘어만 가는 몸무게 때문에 굉장히 이 치닝디핑 철봉이 너무너무너무 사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비싼 가격 때문에 대신에 이런 문틀 철봉을 구매하게 되었어요. 치닝디핑이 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대라면 이 문틀 철봉은 단돈 만 원, 단돈 만 원에 구매를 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도 못하는 사람은 바로 저였습니다. 턱걸이를 하나도 못하니까 매달려 보기 전까지는 내 몸뚱아리가 얼마나 무거운지 알지 못합니다. 매달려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몇 번 턱걸이를 해보면 너무 고통스러워서 자주 안 하게 된다는 사실을요. 이러니까 구매 후 이런 사태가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요런, 요런, 그리고 요런. 난 열심히 할 거야. 난 저 사람들처럼 저렇게 치닝디핑 기구를 방치해 놓을 사람이 아니야 라고 자기 자신을 과대평가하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말씀을 드릴게요. 턱걸이를 한 번에 열 개도 못하는 사람들은 구매하지 마세요. 제가 지금 당장 보여드리겠습니다. 열 개도 못하는 사람들은 철봉 구매하지 마세요. 이 사람들이 말이야. 그래서 저도 구매 못하고 있습니다.
저도 그래서 못 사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했던 그 철봉 열 개도 못하는 사람들은 구매하지 말라는 말은 장난이고요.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치닝디핑 철봉 기구를 사기 전에 이 문틀 철봉으로 자기 의지를 확인하고 구매를 해도 결코 늦지 않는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이 문틀 철봉에 대해서 간단히 얘기를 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문틀 철봉 굉장히 설치하는 게 간편합니다. 어떻게 하냐면 그냥 벽에다가 대고 이렇게 대충 대고 이제 한쪽 끝을 돌려주면은 이렇게 돌려주면은 어느 정도 고정이 돼요. 그럼 이 상태에서 얘를 더 양쪽을 이렇게 늘어나는 방향으로 이걸 돌려주면은 이제 <laughs> 이렇게 된다. <laughs> 아, 힘들어. 팔 아파. 이거 해제하는 것도 굉장히 편합니다. 해제하는 것도 그냥 반대로 그냥 돌려주기만 하면 돼요. 해제 끝. 그러면 누군가는 이렇게 걱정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어요. 걱정을 어떤 걱정을 하냐. 이렇게 잘 해제가 되면 아, 내가 매달려 있는 중에 이게 떨어지면 어떡하나 이런 걱정을 하시는 분이 있는데, 이거 사용할 때 한 가지 주의할 점이 늘어나는 방향으로 이렇게 돌리면은 늘어나는 방향이거든요. 지금 제가 설치해 놓은 방향이 이렇게 잡고 사다가 얘를 이렇게 돌리면 얘가 줄어들기 때문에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그랩을 이렇게 잡을 때는 이렇게 잡고, 얘가 이렇게 내가 이렇게 해도 늘어나는 방향이니까. 그리고 그랩을 이렇게 잡을, 이렇게 잡을 때는 이쪽으로 잡고, 반대편으로 이렇게 잡으면은 떨어질 수 있는 위험이 있으니까 그 점은 좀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여태까지 이 년 동안 써보면서 떨어진 적은 없습니다.
하나, 둘, 셋.
어, 장점만 너무 얘기한 것 같은데 한 가지 단점이 있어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문 틈에 이렇게 붙어 있다 보니까 문, 그 문에 있는 페인트가 이렇게 살짝 벗겨지기도 합니다. 이거는 뭐 어쩔 수 없어요. 얘 쓰려면은. 그래서 이건 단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구매하실 때 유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최대한 달 수 있는 데까지 달아보겠습니다. 그럼 안녕.